하나님의 음성 158일차 시편 120편부터 128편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입니다. 시편 120편에서 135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모음집입니다. 성전에 오르는 순례자들의 실제 삶은 전쟁 같습니다. 하나님의 순리대로 살아보려 애를 쓰지만 녹록치 않습니다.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인해 죽을 고생을 하고 물고 뜯는 사람들 사이에서 버텨내느라 진이 빠집니다. 평화를 원하지만 세상은 싸우자고 덤벼듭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도움과 축복에는 그 어떤 한계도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어떠한 계획도 노력도 헛됩니다. 순례자들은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종이니 주님께서 책임져 주십사 간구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지나올 수 없었던 과거를 회상하며 참된 행동과 옳은 행실이 함께하기를 간구합니다. 성전을 오르는 것은 피난처이신 주께로 가는 여정입니다. 또한 예배자인 형제, 자매, 이웃들이 모두 하나 되는 여정입니다. 순례자들은 지방에서 해결받지 못한 분쟁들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왕립재판소로 이송하여 최종 판결을 받기도 했습니다. 즉, 순례길은 영적 여정인 동시에 실제 사회 정의가 구현되길 소망하며 오르는 복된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오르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고 있는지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20편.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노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다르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시편 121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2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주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시편 123편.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시편 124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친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시편 125편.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 126편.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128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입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주의 전에 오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갈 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까? 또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의 전에 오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모든 문제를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가지고 올라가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힘들고 고난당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또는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전에 올라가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예배자로서 살 것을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전에 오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으로 인치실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사 우리로 하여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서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전을 향하여 온전히 올라가는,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순례길의 모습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영적 삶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전에 오르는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지키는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도 계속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힘들고 지치고 무너지고 절망 가운데 있으며 우리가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정함과 우리의 거룩하지 못함과 우리의 죄악된 모든 모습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예배자로서 하나님께서 인치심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사 온전히 주님 안에서 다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회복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전에 올라갈 때 기쁨으로 올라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에 올라가는 그 모습 가운데 우리가 정말 순례자의 길을 가는 순례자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 전에 온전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허락하시는 회복과 새로운 결단과 믿음의 그 길을 우리로 충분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주님의 전중에 앉히시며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